여기는 매향리 선착장인데 미군 사격 연습장이었어요.
이건 로켓 같은 개펄. 이건 또 뭔지 모르겠어.
연습용 탄이야. 옛날 연습용 탄인데 이 안에다가 이렇게 콘크리트 넣어서 붙여놔서 이 안에는 원래 이제 탄약을 채워야 되는데 이렇게 연습용으로 만든 거야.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이 동네 주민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 그 아픈 기억이 없었나 보지. 이렇게 만들어 놨어.
오.
음.
이거 원래 타요 들어있어야 되는데 왜, 왜 여기 안에 돌이 들어있어?
약간 정육점처럼. 응? 이게 그 아무것도 안 드는 텅 비게 만들면은 이게 무게가 가벼우니까 진짜 포탄처럼 안 날아가잖아, 연습할 때. 그래서 안에다가 그런 시멘트를 채워놓은 거야. 들어가 보자. 이런 식으로 약간 정육점 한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어.
오, 바주카포가 엄청 많아.
사실 여러 번 와보긴 했지만
우리 반에 와서 신기하다.
사격 연습을 엄청 많이 했었던 뭐 이런 흔적이죠.
왜 여기 막상 가죽 하나 가져가자.
얘들아, 봐봐. 이거 가져 필요 없어. 그리고 저 봐봐.
아니 이거
화야, 저 뒤에 봐봐. 저 뒤에가 저기, 저기다가 저거를 과녁으로 해서 총을 쏜 거야. 따다다. 그래서 빵꾸가 엄청 많이 나 있지. 저게 과-, 그 사격 연습한 컨테이너야. 그래서 이제 포탄 종류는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이거 전쟁할 때 썼던 폭탄이야?
아, 얘는 핵투하 연습용.
어?
그 핵투하 연습용. 낙하 속도가 느린데 저거 맞아가지고 돌아가신 분이 있나 보다. 요거는 해병대가 주로 쓰는 거라 그러고. 뭐 아무튼 굉장히 여기는 뭐 어려웠었나 봐요. 이거 이런 사격장으로 사용되면서. 그래서 요런 좀 뭔가 투쟁 같이 이런 게 좀 많아, 많아 있어요. 이 사격장이 반환되고 나서 여기 저기 보면은 그 야구장이 엄청 크게 지어져 있고, 야구장 말고 저 뒤에는 또 평화공원이라고 조성돼서 우리가 오늘 가는 곳인데, 거기 이제 사람도 많지 않고 해서 좀 자전거 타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좀 좋은, 저기 멀리 보이는 섬이, 아, 이름이 까먹었는데 그 섬이 주로 이제 사격 포인트로 사용됐던 곳이고 반환이 됐어요.
아빠 여기 봐봐.
어, 탔냐? 그리고 뭐 이런 대형 폭탄 같은 것들도 뭐 엄청 많았나 봐. 대형 폭탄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쌓여 있고. 가보자 얘들아, 이쪽도. 그리고 요거는 아까 밑에서 사격 연습한 거랑 똑같은 여기에다 대고서 이제 사격하고 뭐 폭탄 투하하고 한 뭐 이런 흔적들이에요. 요런 게 있고, 저거는 이제 자동차 표적. 자동차 표적은 뭐 거의 뭐 작살났네. 그래서 그러니까 저도 이제 군, 군대에서 총을 쏴봤지만 요렇게 큰 총알을 쏴볼 일이 없는데 뭐 요런, 요런 총알을 쏘나 보죠. 이거 이런 거 맞으면 뭐 너무 아프겠는데? 그래서 요런 걸 가지고 이렇게 쏴가지고 연습을 했나 봅니다.
올라오니까 더 잘 보이는데 애들 야구장도 그렇고 어른 야구장도 그렇고 여기 야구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것은 매향교회인데 저 교회, 교회가 굉장히 오래된 교회인 것 같더라고요. 뭐 역사가 있는 교회인 것 같아요.
아빠 제 낙서, 낙서.
그래서 가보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뭔 전시회 같은 것도 하고 뭐, 뭐 미술 뭐 하는 대회도 하고 했는데 우리도 몇 번 왔었는데 항상 열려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런 것 같은데 이 뭐 이 동네는 거미가 그냥 왜 이렇게 커? 가는 데마다 거미가 엄청 커. <laughs> 가자.
오,
우리 지난번에 옛날에 들어가가지고 안에 구경했잖아. 여기도 뭔가
아빠, 아빠 되게 날치 그려줘.
음 아빠 저기다 그림 그려주신 화가 아저씨도 있었고.
찬치가 몇 개야?
야, 여기 저 잠깐 그래서 이런 노지 캠핑 뭐 이런 걸로 소문이 났는지 저기 이따 주차장 가보시면은 제가 좀 찍어드리겠지만 지금 개판됐어요.
일문이 물방울.
그래서 우리는 향후 또 다른 곳을 발굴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우리 이미 저번에 거기 유튜브 이거 시작하기 전에 그 화장인가 그쪽에 조그만한 길 하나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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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아빠가 거기 호기심으로 들어가 보자 그랬는데 엄청 좋았잖아.
응,
그래서 거기 또 다시 갔는데 번호가 없어서 고기를 못 먹었던데
개 잡으면서 그게
응.
거기에도 이제 사람 꽉 찼을걸?
노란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데를 먼저 발- 많이 발굴을 하고 우리가 다니다 보면은 또 사람이 많아지고 항상 그런 식이야.
여보, 여기 밑에 개인가 개랑
왜냐면 우리는 많이 다니는 편이니까 남들 모르는 데를 많이 알게 되지 아무래도. 아마 여기 있을 거야.
어?
으이씨, 봐봐, 있잖아.
오, 오, 개 있다, 개.
여기 있잖아, 두 마리.
한 봤어, 개?
응.
그리고
요, 요 밑에 있어. 또 들어볼게. 봐봐. 여기 봐봐. 으이씨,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네.
여기 있잖아. 이씨, 저, 잡았어. 어이, 어디 있어?
뭐야?
야, 잡았어. 봐봐, 이렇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이렇게 개 같은 것도 있고.
우와.
자,
개쭈렁이가 있는데?
그래서 저기까지 가면 굉장히 멀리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개쭈렁이 있었어.
저기 앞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여기가 이제 백사장 같이 된 데까지 있거든요. 저기까지 가는 게 거의 끝인데, 저 뒤에 거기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은 걸려요. 그래서 저기까지는 안 갈 거고, 뭐 한 요 근처?
뛰어버려. 우리 이제 올라가서 가보자.
와, 개펄에 그냥 개가 엄청.
요 위에 있는 거 먼지 같은 애들 다 개야.
이야, 진짜 먼지 같은,
근데 걔네 있잖아. 우리가 한 발자국만 가면은 진짜 후두닥 다 숨어.
바다의 먼지 같-, 먼지 같은 존재들이지.
어, 보여, 보여.
아유, 우리, 우리 어린이들 저기 어촌 어린이들 같네.
어, 저기도 있어.
개가 개 많아.
저거는 그, 특히 들어가서 삽으로 한 삽 퍼야지 몇 마리 끌려.
얘 화랑이가 소라게 키우길 받아왔는데 집에서 소라게를 잃어버려서 지금 여기서 몇 마리 잡아갈 계획이에요.
다
근데 지금 어떻게 잡아야
올라와.
아우, 이 자식 호랑이를 잃어버려.
될지 모르겠네.
어, 여기 개 있다, 개 있다, 개 있다, 개 있다, 개 있다.
소라게 좀 크-, 어, 그러네.
그지? 여기 그 사이.
이거 봐, 이거 돌틈 사이에 좀 큰 놈 있네.
하랑아, 너 근데 조심해. 여기 잘못하면 손가락 비어.
응, 응.
여기 껍, 조개 껍데기가 왜
이렇게 돼.
이 친구 자기는 안 보이는 것 같이 생각하나 본데?
날카로워서 손가락 비어.
어, 바로 보이는데?
나,
이거 잡으면 다리 몇 개 잘리겠다.
나 안 보여.
잡아줘?
아니, 얘 <laughs> 가만히 있어서 움직여보라고.
<laughs>
아, 가만히 있네? 얘 지금 위, 쫄았어. 위장술이야.
가자, 가자.
쫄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다다다다. 화음아 넘어지면 여기 크게 다친다.
하마 여기 넘어지면 다쳐.
여기는 어린이들 안전 고려 없이 지은 곳이야.
오, 막 돈도 잡아. 뭐 해본 사람한테 많이 버는구나.
여기가 갯벌이 엄청 넓어.
응. 근데 우리 여기 지난번에 해봤을 때 혼나지 않았어?
응.
나가라고?
응.
<laughs> 여기서 하면 안 된다고?
응.
아, 우리 그때 여기서 바지락 했었구나.
어, 바지락은 캐면 안 돼.
그리고 아, 어, 어찌 보면 여기 어민들이 씨 뿌려놓은 거라.
야. 어. 자, 이제 상당히 안쪽까지 들어왔고, 이제 이 이상은 안 들어갈 예정인데, 여기는 약간 안쪽이어서 여기 좀 큰 개, 꽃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집게 같은 거를 가져다가 잡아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꽤 있고, 근데 약간은 저쪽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소라게 한 두 마리 정도만 잡아서 집에 갈 예정이어서 소라게를 찾고 있어요.
나중에 소라 집 깔아줄 때 써줘야지.
그래, 소라 이렇게 빨리 찾아.
소리 소라.
우리 소라게 빨리 찾고 가자. 신발 젖지 않게.
어, 바지락이다. 바지락 어디? 계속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응, 거야?
아니, 들었어.
바지락.
진짜? 어, 아니, 아니, 돼서 안 무거워.
야, 바지락 완전 많아.
아, 바지락을 캐면 안 돼요.
빨리 가자. 난 바지락 개다.
빨리 소라게나 좀 잡아줄래요?
개.
소라게 잡고 가게.
어, 소라게 여기 있다.
빨리 잡아.
화랑
너무 작은 거 말고 좀 큰 거.
화랑 소라게 찾았어. 어디? 여기. 소라게. 좀 큰 거? 어, 여기 무슨 데?
그래서 집에서 꽤 멀지 않은 곳에 이런 갯벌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좋은 거죠.
어, 개다, 개, 개, 개. 그냥 엄마한테 갈래.
<laughs> 이 비봉, 비봉매송 고속도로라는 게 생겨가지고,
나도 같이 가.
하양아, 엄마 찾았어, 큰 거.
어, 빨리 찾아. 빨리, 빨리 잡아.
대박.
빨리 잡고 나가자, 이제.
우와.
좀 작은 애들은 살려주자, 이따가.
너무 작아.
생물들이 엄청 많아.
애들이 방생하자.
이따가 선별해, 이따가 가, 여기 나가는 거.
여기 엄청 작은 애 있어.
아, 작은 애 잡지 마.
마마, 물속으로 들어오지 마.
하마, 물 들어가지 마.
물소라. 물 안 들어가.
음.
얘들아, 소라 껍질이 큰 것들을 봐.
어, 화랑아, 여기 큰 애 한 명 더 있다. 어디?
그래야지 그 안에 들어있어.
음.
찾았어.
<laughs> 뭔데 찾았대, 애기는.
걔가 안 들어.
우리 화음이 지금 물에 빠질 것 같은데. 화음아, 화음아, 거기 밟으면 안 돼. 신발 젖어. 업어달라고 할 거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랑랑.
야, 야, 화음아, 오모, 아, 야, 화음아, 잡아, 화음아, 잡아, 화음아, 잡아. 화음이 업어달라면 저기까 바, 밖에까지 나가려면은, 어휴.
자꾸 나한테 왜 <laughs> 자꾸 얘는 올라타.
하나 통 누가 줘.
화음이 내가 안고 있어야겠다. 오케이, 화음이를 안읍시다. 그거는 굴껍데기인데?
갑자기 이거 왜 부러졌어?
굴껍데기. 이거는 차돌.
아빠 이건 뭐야?
그거는 따개비.
베이비?
음.
그럼 이거는?
그건 돌.
이것도.
그것도 돌.
모두 다 돌이야.
예쁜 굴껍질이나 한번 찾아봐라, 화음아. 음.
굴껍질?
응.
응, 굴껍질 예쁜 거 찾았네? <laughs> 아마 하미는 꽃게 무서워서 못 잡아? 오빠처럼 소라게 잡아봐.
이거 돌멩이인 거.
응, 돌멩이고. 어? 언니 왔다.
응? 이게 뭐야?
여기 엄청 큰 거 잡았는데 보여줘.
그거는 돌껍데기.
보여줄게. 여기 요거 찍어봐.
아, 됐어. 나 아까 봤어.
아빠, 돌껍데기가 아니.
아니, 봐봐, 진짜 커.
알았어.
아빠, 이거 돌껍데기가 아니고
대박이야.
그건 차돌인데?
돌껍데기야?
오. 그래, 집에 가서 잘 키워봐.
돌껍데기 아니야?
이번에 잃어버리지 말고.
여기 중에서
아빠, 이거 돌껍데기 아니야.
응.
제일 큰 애 몇 마리 빼고 살려줄 애들도 많아.
이거 소라 껍데기야.
다 내보내. 어.
아빠, 이거 소라 껍데기야.
소라껍데기야? 굴껍데기 같은데?
갑자기 그렇게 생기지 않은 것 같은데. 갑자기 그렇게 생겼구나.
응. 하미가 소라껍데기랑 소라껍데기라 쳐. 저기 안에까지 사람 많다.
오늘은 두 마리만 데리고 갈 거야.
그래? 다른 건 더 안 잡아?
두 마리 짝짓, 짝짓기.
다른 건 더 안 잡아?
다른 거는 잡을 수가 없어.
응. 왜 너무 빨라서?
이렇게 갈래.
<laughs>
얘가 유일한, 유일한 느린 애야.
야, 호랑이는 열심히 뭐 찾고 있는데?
제 망둥어 잡으려고.
망둥어를 어떻게 잡아? <laughs>
우리 돌아갈래.
엄청 큰 소라게 잡았대. 아, 아, 하마 여기서 봐, 여기서. 야, 작은 애 내주고 와. 얘들아, 작은 애 놔주고 갖고 와. 그래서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화성 방조제거든요. 그렇죠. 화성 방조제를 타고 왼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궁평항이 나오는 거고, 저 화성 방조제도 굉장히 경치가 좋아서 집에 갈 때는 저기를 통해서 집에서 갈 거예요. 저기도 굉장히 굉장히 멋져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또 찍을 거 많으니까 이제 끝. 빠이빠이. 많이 잡았어?
그냥 소라였어.
그냥 소라야? <laughs> 야, 갯벌만 오면 나오질 않냐? 좀 나와. 그만 잡아. 엄마는 여기 갯벌에서 뭐 잡고 하는 거 되게 좋아해.
재밌어.
그래?
뭘 타고.
뿌듯해? 우리 지금 밥도 안 먹은 거 알지? <laughs> 배고프다고?
그냥. 그냥.
여기가 진짜 한적한 바닷가였는데 사, 오히려 차를 찾아보기가 뭐했는데 언 놈이 차박으로 소문을 냈는지 여기 뭐 차박하는 차가 너무 많은데? 와, 이제 저희 여기 한 이, 삼 년 동안 여기서 굉장히 한적하게 좋은 추억 많이 보냈는데 이제 또 다른 데를 찾아봐야 될 때가 온 것 같네요. 뭐 대형 캠핑카도 있고.
엄마 생각 혼자 하지 마.
음, 달려 달려.
야!
하이.
안녕.
나 너무 제일 아파.
공원에서 삼 인방 타고, 얘들아 저기 오른쪽에 사진 찍는 데 쪽으로 가. 여기도 이제 공원 한참 조성 중일 때 우리가 많이 왔었는데 여기는 완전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네요.
오, 호수가 여기는 진짜 눈에
어, 걸어가 그럼.
뒤에 가면 힘들 텐데.
마음이?
어. 애기! 애기 어디가?
사랑해!
화랑이 너 가. 애기 어디 가냐? 애기 어디 가? 음.
살려주세요.
<laughs>
나 궁뎅이.
야, 애기 너무 빨라. 못 쫓아가겠어.
나도 내가 찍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안 돼, 난 찍. 엄마!
엄마도 왔다.
나 궁뎅이 빠질 것 같아.
야, 이것저것 뭔가 많이 만들어놨다, 여기. 그치?
너 나중에 전기 자전거 타도 이렇게 탈 건데?
이것저것. 아니야, 근데 이거보다 훨씬 엉덩이가 편하겠지.
궁뎅이 빠질 것 같아.
마마, 걱정 말고, 이쪽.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가.
뭔가를 많이 만들어놨네. 마마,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
아, 진짜.
작은 생태공원. 가보자. 물수제비? 물수제비 여기 하면 안 돼. 혼나. 유리로 막아놨잖아. 하지 말라고. 야! <laughs> 야, 너 되게 잽싸다, 근데. <laughs> 봤지, 방금? 봤지, 방금? <laughs> 엄청 잽싼데? <laughs> 어, 집어 던지면서. <laughs> 집어 던지면서. 집어 던지면서 안 다쳤어. <laughs> 대단한데? 화음이 지금 아파 죽겠는데? <laughs> 아무렇지 않은 척 가는데? <laughs> 엄청 웃긴데? <laughs> 야, 화음이 되게 잽싸다, 근데. 아, 간지러워.